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차 방정식의 풀이 첫 번째를 들어갈 텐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인수분해를 통해 가지고 문제를 풀어준다는 거죠. 근데 인수분해 풀어줄 때 이제 완전제곱 형태도 나오고, 그 다음에 크로스 공식 써가지고 인수분해하는 형태고, 그럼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제 근의 그 근을 어떻게 구하는지를 쌤이 요령을 보여줄 테니까 한번 잘 따라와 보도록 하면 됩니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이렇게 한번 적어보면 될 것 같아. 자, 여기다가 노트에다가 자, 인수분해라고 쓰고, 그리고 근 구하기. 자, 여기까지 적었죠? 노트에다가 이렇게 한번 써볼까? 자, 인수분해를 통해 가지고 근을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보면 이런 거야. 뭐냐면 a 곱하기 b는 영이라고 써봐봐. A 곱하기 b는 영이라 쓰면 a가 인수고 b가 인수지 않아요? 그죠? 그럼 이런 이야기 가능하거든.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면 영이면 얘도 영이죠. b도 영이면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a가 영이거나 b가 영인데, 여기서 잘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거나를 체크해야 되는 거야. 같은 말로는 또는이요. 자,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다라는 풀이를 통해, 통해서 거나나 또는을 써줘가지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거든. 그럼 어떻게 푸는지 한번 봐봐. 이렇게 이제 풀어주면 될 것 같아. 자, 어떻게 되냐면 이런 거야. x 빼기 이에다가 x 플러스 일은 영이라고 한번 써봐봐. x 빼기 이에다가 곱하기 x 플러스 일은 영이다 쓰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다 되겠지. 한 번만 더 하면 얘가 영이다, 얘가 영이다 쓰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써볼까? x 빼기 이가 영이거나 x 플러스 일이 영이다 라고 쓰면 쉽게 풀린다 이거지. 무슨 말이냐면 얘를 열로 넘기고 얘를 열로 넘기면 되는 거지. 맞죠? 그럼 식 쓰면 x는 이거나 x는 얼마다? 마일이다 라는 뜻이야. 얘가 근이야. 실제로 보면 이를 여기다 놓으면 영 되잖아요. 그러니까 등호를 만족시키잖아. 등호를 만족시키는 x는 이는 해나 근이 된다고. 마찬가지로 x는 마이너스 일 여기다 넣어버리면 영 되잖아요. 물론 얘는 영은 아니지만 여기 영, 마이너스 넣어주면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영이 되기 때문에 자, 다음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해나 근이 된다 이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구한 거지 뭐. 자, 이제 두 번째 이야기 해볼게요. 두 번째는 이런 거야. 뭐냐면 a의 제곱은 영이라고 한번 써봐봐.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a제곱은 영이라 쓰시면 이런 이야기 가능하죠. A 곱하기 a는 영이니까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다가 되죠. 아, a가 영이다가 되죠. 이까지 필기하시면 그러면 이런 이야기가 가능한 거지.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라고 한번 써봐봐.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영이라 쓰면 x 빼기 이가 영이고 x 빼기 이가 영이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네. x 빼기 이가 영이거나 x 빼기 이가 영이다라고 쓴다면 얘가 여기로 넘어가고 얘가 여기로 넘어가면 x가 이거나 x가 이다라는 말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는 이하고 여기는 이가 중복되잖아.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중복되는 말을 이렇게 쓰자. x는 이를 중복되는 근이라서 중근이라고 쓰자 이거지. 중근이라 쓰자 이거지. 됐지? 중복되는 근을 중근이라 쓰지. 그럼 여기는 중근은 완전제곱을 만족시키는 아이이기 때문에 완전제곱의 형태에서 근은 항상 중근이 나온다 이거야. 다시 한 번 더. 완전제곱을 만족시키는 해나 근은 이기 때문에 이라고 쓰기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중근이란 말을 안 달아주면 무조건 감점 처리하거나 채점이 안 돼. 그러니까 중근이란 말이 되게 중요한 이야기라고. 알겠죠? 중근 꼭 쓰셔야 됩니다. 여기다 괄호치고 중근이라 써. 이해되죠? 그럼 이제 진행해볼게. 이제 문제가 대충 이런, 이런 패턴의 풀이인데, 자, 이제 교재를 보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자, 교재 보면서 가봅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와 있네요. 밑에 일 다시 일 번 봐봐. 자, 가봅시다. 일 번에 x, x 마이너스 오는 영이죠. 그러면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뭐야? 영이잖아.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뭐야? 오잖아, 오. 그러니까 x는 영이거나 이거 영 되게 하는 x값이 오니까 x는 오라고 쓰면은 끝난 거지. 다시 여기 영 넣으면 영이 되잖아요. 해나 근이 된다고. 여기에 오 넣어주면은 영이 되잖아요. 해나 근이 된다고. 그러니까 이거 영 되게 하는 x값, 이거 영 되게 하는 x값을 근으로 잡아주면 끝난다 이거지. 한 번 더. 이거 영 되게 하는 x값 영, 이거 영 되게 하는 x값 오 쓰면 끝난다 이거야. 근데 이때 조심해야 되니까 거나 꼭 써야 되고. 이 번 한번 가보자. 이 번 가보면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라 쓰면 이가 필기했죠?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이거나인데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 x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되잖아. 그럼 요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예요? 이. 이 넣어주면 영 되잖아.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거나 x 이거나, 다시 말하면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즉 영 되잖아요. 여기 이 넣어주면 즉 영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해나 근이 된다고. 간단하지? 그러면 조금 더 속도 붙여가지고 삼 번 한번 풀어보자고. 삼 번 가볼게. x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사 마이너스 x야. 그럼 이거 영 되게 하는 x 값이 얼마죠? 그렇지, 마삼이지. 요거 영 되게 하는 x 값이 얼마죠? 사 넣으면 되지. 맞죠? 사 빼기 사가 영이잖아. x는 마삼이거나 x는 사라고 쓰면 되네. 자, 이제 사 번 한번 가보자. 자, 사 번 가보면 삼 엑스 플러스 일 하고 이 엑스 빼기 오래. 됐죠? 요거는 살짝 별표 하나 쳐봐봐요. 됐지? 요거 밑줄 치고 이게 영이라고 쓰고 요거 밑줄 치고 이거 영이라 쓰면 이렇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 써봐봐. 한 번 더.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 써봐봐. 됐죠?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일 넘기고 삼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일, 삼 나눠주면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거든. 하나 더. 요거 영 되게 하는 거 써볼게요. 이 엑스 빼기 오는 영이라 써봐봐. 됐죠? 오 넘기시고 이 엑스는 오라고 써봐봐. 그리고 이 나눠봐. x는 이분의 오 되지 않니? 그럼 자, 정해봐. 여기에 내가 거나라고 쓰면 답이 된 거야. 그지? 근데 할 때마다 이렇게 하는 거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 어떻게 구하는지를 보여줄 테니까 잘 봐봐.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거야. 선생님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을 어떻게 찾는지 잘 봐봐. 자, 동그라미 쳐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나누세요. 다시 했나요? 동그라미 치고 나누세요. 그리고 부호를 바꾸세요. 한 번 더. 동그라미 치고 이렇게 나누시세요. 그럼 삼분의 일이죠? 거기에다가 부호를 바꾸시는 거예요. 그럼 얘가 나오죠. 괜찮나? 하나 더. 동그라미 치세요. 나누세요. 부호를 바꾸세요. 그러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오인데 부호를 바꿔주세요. 플러스. 그러니까 여기 이분의 오 나오죠. 그래서 이거 분의 이거 부호 바꾸고 이거 분의 이거 부호 바꾸고 답 금방 찾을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 다시 일 번 가볼게. 자, 이 다시 일 번.
자, 이 다시 일 번은 이런 거야. 뭐냐면 x제곱 플러스 x는 영인데 우리가 이걸 하나씩 넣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배운 게 인수분해 파트니까 인수분해 해버려가지고 영 되는 거 찾고 영 되는 거 찾으면 끝. 가볼까? 공통인수 뭐죠? x지. 공통인수 x지. x를 묶어보면 x 플러스 일 되죠. 그러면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야? 그렇지, 영이지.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야? 그렇지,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 거나 쓰면 되잖아. 되죠? 이 번 가보자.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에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크로스 공식 배웠잖아. 그거 이용하는 거야. x, x 쓰시고 삼하고 이를 쓰는 거야. 둘이 곱하면 육이 나오긴 하는데 둘이 더했을 때 마오가 안 나오잖아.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쓰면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 아니야. 됐지? 그럼 인수분해 해보자. x 빼기 삼 써봐봐. 그리고 x 빼기 이 써봐봐. 는 영이라 쓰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영 되게 하는 x 값이 얼마죠? 음, 삼이지. 거나 쓰시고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지? 그렇지, 이지. x는 이라 쓰는 거야. 간단하지? 생각보다. 이렇게 풀면 돼. 크로스 공식 가져가지고 인수분해 제대로 한 뒤에 답 찾아주면 끝. 삼 번 가보자. 자, 삼 엑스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이야. 요거 인수분해 해주면 되잖아. 크로스 공식 하면 되죠. 삼하고 일 써봐봐. 자, 사하고 삼 써보자. 그러면 둘이 곱하면 십이 나올 것 같고 삼, 삼은 구에서 사 빼주면 아, 오 나올 것 같아. 그럼 가능해. 그럼 어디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냐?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삼, 삼은 구, 마이너스 구 엑스, 사 엑스 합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 되잖아. 자, 그럼 인수분해 된 거야? 그럼 이렇게 써볼게. 삼 엑스 플러스 사하고 x 빼기 삼이야. 이렇게 한번 써봐봐. 선생님은 특별히 노란 걸로 쓸게. 인수분해 됐으니까 자, 동그라미 쳐봐. 나누어봐. 부호 바꿔봐. 마이너스 삼분의 얼마죠? 사죠. 나누고 부호 바꾸고 나누고 부호 바꾸고 x는 이렇게 되는 거야. 마찬가지야. 이거 영 되게 하는 x값은 삼이 되잖아. 그럼 여기 거놨으면 끝난 거지. 이해됐죠? 근데 선생님은 이렇게 하고 싶어. 봐봐. 여기 있는 인수분해를 이렇게 쓰는 거 비효율적이잖아. 근데 요거 보고 바로 풀어버린 거야.
삼분의 사인데 마이너스인 거야. 그치? 일분의 삼인데 부호 바꿔서 삼인 거지. 간단하잖아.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하자. 사 번 갈게. 사 번을 보면 이엑스 제곱은 오엑스 플러스 십이죠. 그러면 요거 밑줄 치시고 밑줄 치고 여기로 넘어오면 되잖아. 그치? 넘어오면 되잖아. 써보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십이는 영 되죠? 그럼 여기다가 이하고 일하고 x하고 x 달아주고 음, 삼, 사, 십이니까 음, 사하고 삼, 사하고 삼 해보자. 그러면 사, 이, 팔, 삼, 어, 오 나올 것 같아. 어디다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죠? 그치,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지. 그러면 옆에 인수분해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자고. 요거 동그라미 쳐봐. 한 번 더. 요거 동그라미 쳐봐. 한 번 더. 동그라미 쳐봐. 나누어봐. 이분의 삼이죠? 그리고 뭐 하랬지? 부호 바꾸랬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거나, 자, 또 요 동그라미 쳐봐. 나누어봐. 부호 바꿔봐. x는 사 되겠지. 나누면 마이너스 사인데 부호 바꾸면 플사가 되지. 그치? 나누고 부호 바꾸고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거든. 쉽죠? 이렇게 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 넘겨볼게. 자, 다음 장 가보면 이제 중근 이야기 나오는데 설명은 다 했으니까 문제를 좀 같이 풀면 삼 번으로 가볼게. 자, 삼 번 문제로 가볼게. 자, 삼 다시 일 번 가보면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 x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이십오는 영이래. 여기까지 됐지? 얘 완전제곱 시켜볼까? 엑스 마이너스 오의 완전제곱은 영이라 쓰면 x는 오라고 이렇게 적어봐. 요거 영 되게 한 게 오잖아요. 오 써봐봐. 그리고 무슨 근? 그렇지. 중근이라고 써야 돼. 중복되는 근이라고. x 빼기 오가 두 번 곱해졌잖아. 그러니까 x는 오, x는 오 두 번 나오니까 중근이라 써줘야 돼. 이거 빠뜨리면 채점이 안 돼. 감점 처리하거나 채점 안 해주거나. 자, 이 번 한번 가보자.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래. 아, 이거 뭐 어떻게 간단하지. 삼으로 묶으면 돼. 삼으로. 삼으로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여기까지 밑줄 쳐볼까?
삼 갈로 열고 x 플러스 일은 제곱은 써볼까? 그럼 이거 영 되게 하는 값이 얼마야? 마일로 주면 영 되잖아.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무슨 근? 그렇지, 중근을 쓰면 돼. 간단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한번 가보자. 삼 번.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데 요거 누구 제곱해주면? 그치, 이 엑스. 요거 누구 제곱해주면? 마이너스 일. 오케이, 인수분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이라 쓰지. 자, 그러면 영 되게 하는 거 어떻게 찾는지 가르쳐줬지? 이 동그라미 쳐봐. 나눠. 그러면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있지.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리고 부호를 바꿔. 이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일인데 부호를 바꿔. 그리고 x는 이분의 일 쓰면 돼. 이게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실제로 이분의 일을 여기다 넣어주면 약분 약분 일 되죠. 일 빼기 일 하니까 영 되잖아. 그러니까 된다 이거지. 얼마나 간단해. 사 번 한번 해봅시다. 사 번 문제를 풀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구야. 그럼 완전 제곱 되니까 이거 누구 제곱? x. 이거 누구 제곱? 음, 칠 제곱. 은 영. 에이, 영 되게 하는 거 칠이네. 간단하네. x는 칠. 무슨 근? 중근. 이렇게 쓰자고. 중근. 됐지? 이런 중근이라는 이야기가 안 들어가면 채점이 안 되거나 감점 처리한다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갈 텐데 사 다시 일 번 갈 텐데 별표 세 개 쳐봐. 사 다시 일 번은 별표 세 개야. 학교에서 많이 나와. 가볼게. 자, 사 다시 일 번. 자, 사 다시 일 번 질문이 요래. 다음이 중근을 갖도록 이래. 중근을 갖도록 밑줄 쳐. 중근을 갖는단 말은 아까 위에서 봤잖아? 완전 제곱. 중근을 갖는단 말은 완전 제곱이 된다 이 말이야. 식이. 가볼게. 중근을 갖도록 K값을 정하시오라고 했거든. 자, 그러면 얘가 중근을 가지려면 K가 뭐가 되면 되냐면 요거 있지? 동그라미 쳐봐. 자, 이렇게 되면 되잖아. 마이너스 두 배에 누구 곱한 거죠? 육을 곱한 거 아니야? 그지? 곱하기 x 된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면 여기 있는 육을 동그라미 쳐보면 그거를 제곱한 거잖아. 그게 K잖아. 그럼 K가 뭐 들어가면 돼? 삼십육. 삼십육.
그래서 이래 들어있는 거야. 연마가 지금 두 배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에이비 할 때 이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이를 나눠줘. 이를 나눠버리면, 아, x 쓸 필요 없죠. 이를 나눠버리면, 이를 나눠버리면 육이 남잖아. 그거를 제곱해주면 k가 돼. 다시 한 번 더. 얘를 이를 나누면 마육이 되죠. 마육의 제곱이 k가 된다고. 여기다 쓸까? 이렇게 쓸게. 마육의 제곱이 k가 돼요. 그러니까 k가 얼마다? 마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이다 이거지. 실제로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은 영이라고 쓴다면 이렇게 한번 써볼래? 완전 제곱 되잖아. x 마이너스 육의 완전 제곱. 그지? x는 얼마? 육. 그리고 중근. 여기까지 표기해볼까? 실제로 k가 삼십육이니까 삼십육이니까 이걸 써보니까 완전 제곱이 돼. k는 육이 돼. 중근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k가 삼십육일 때만 가능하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두 번째 한번 해볼게. 똑같이 할게. 나누기 이에서 제곱하면 뒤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번 가보자. 자, x제곱에다가 케이엑스에다가 더하기 구는 영이야. 됐지? 아, 그럼 얘가 중근을 갖는데, 그러면 얘가 무슨 제곱? 그렇지, 완전 제곱이야. 그럼 여기 있는 구라는 거를 동그라미 쳐봐. 이 구가 누구를 제곱해주면 구가 되지? 삼도 되고? 그렇지, 마삼도 되잖아. 삼과 마삼의 제곱이 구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다 동그라미 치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 써볼까? 플마 삼의 제곱을 써주면 여기에 들어갈 숫자가 보이는 거지. k는 이에이비가 되잖아. 다시 k는 이에이비가 되잖아. 그러니까 k는 이에이가 현재 일이잖아. 이. 하고 풀마 삼이 되지. 되지? 이에이비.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야. 여기 풀마 육을 넣어주면 중근을 가지게 된다. 실제로 써볼게. 답은 이건데 써보자고. x제곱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야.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x 풀마 삼의 제곱은 영이라 쓰면 되겠다, 그지? 그러면 x 플러스 삼이면은 x는 마삼이 되면 되겠고, x 마삼이면 x는 삼 되자면 되잖아. 중근을 가지네. 그래서 k는 요거에 누구를 제곱했을지를 생각한 뒤에 그 다음에 이에이비 공식 써가지고 문제 풀어주면 금방 풀린다는 거지.
간단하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할 수 있어. 인수분해 할 때 기본적인 공식이 뭐냐면 크로스 공식이거나 인수분해 해가지고 아니면 뭐 완전제곱식이나 아니면 합차 공식이나 이렇게 인수분해를 통해 가지고 영되게 하는 값들을 각각 찾아줘가지고 문제 풀어주면 되는데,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완전제곱일 때에는 어떻게 한다? 중근을 갖는다는 말을 꼭 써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중근을 갖는다는 말을 안 써주면 감점이 안, 감점이거나 채점이 안 된다는 거지. 조심하도록. 알겠지? 수고했어.